안녕하십니까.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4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 말씀을 응답받는 기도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와 대화를 의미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그분께 드리는 사랑의 고백이기도 한 것입니다. 또한 기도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뿐 아니라 하나님과 모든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입니다. 믿으십니까? 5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조지 뮬러. 하지만 그는 무려 7년 동안 한 번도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뮬러는 얼마나 기도 응답을 못 받았는지 한 번은 다시는 기도하지 않겠다고 모두 때려치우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대체 자신은 왜 기도 응답을 못 받는지, 그 원인이 무엇인지 그 이유나 찾아보자 하고 찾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원인을 찾았고 그 원인을 해결하자 즉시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뮬러가 찾아낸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그 원인은 바로 사탄의 방해였습니다. 사탄은 기도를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응답받지 못한 기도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저는 사도 바울의 기도를 꼽습니다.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에게는 몸에 가시가 있었죠. 이것으로 3번씩이나 주께 간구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바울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보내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바울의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이방 선교의 일꾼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열심으로 했죠. 이왕이면 건강한 육신을 주시면 얼마나 더 좋았겠습니까? 이와 같이 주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지만 이 또한 우리는 주님의 응답하지 않으시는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즉, 기도 응답을 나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 합당한 기도는 모두 응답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든 하지 않으시든 거기에 따른 주님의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때때로 주님께서는 우리가 깨닫지 못한 계획을 갖고 계시고요. 주님은 우리의 기도가 궁극적인 주님의 계획을 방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응답하시지 아니할 수도 있습니다. 거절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 이면에는 그 숨겨진 목적을 알 수 없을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의 거절하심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니엘의 21일 기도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의 기도를 사탄이 계속 방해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사탄의 계략에 넘어지면 바로 응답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다니엘 기도 응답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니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응답을 하셨는데 사탄이 가로막아서 천사들이 이를 다니엘에게 전하여 주지 못했던 거죠. 그러다 천사장인 미가엘이 이 문제를 해결해서 다니엘의 응답을 받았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는 기도 응답의 비결이기도 합니다. 이제 응답받는 기도의 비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지 뮬러의 응답받는 기도의 영적 원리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응답에 대한 기대를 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하십니다. 기도한 후에 응답을 기대하는 것은 곧 믿음의 표현이므로 응답에 대한 믿음의 기대를 저버리면 그만큼 기도의 응답을 받기 어렵다라고 합니다. 조지 뮬러는 기도한 것에 대해서 분명한 믿음으로 응답을 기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온전히 기대하며 신뢰하는 뮬러를 잊지 않으시고 응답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우리는 보통 기도를 드리다가 응답을 받기 전에 결말 없이 미리 낙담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에 대한 응답을 기대할 뿐만 아니라 약속을 바라보고 기도하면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때와 방법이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사도행전 1장 7절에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라고 하십니다. 조지 뮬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 시간과 하나님의 응답 방법을 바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기도에 가장 낭망하기 쉬운 자라고 합니다. 뮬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그분의 방법대로 이루어 주심을 확신했습니다. 뮬러가 고아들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 거의 매일 이루어졌지만 그의 삶 가운데 오래 기다린 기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에게 있어서 기도 응답은 언제나 하나님의 편에 달려 있었던 것이죠. 예, 뮬러는 성급한 판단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시간뿐만 아니라 그분의 방법도 믿었기 때문이죠. 그런 까닭에 환난 속에서도 결국에는 유익한 결과를 얻을 것이라고 확신했던 것입니다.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시기와 방법은 인간의 계산과 생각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셋째로 유일한 호소 대상은 오직 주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뮬러는 하나님 한 분만을 유일한 호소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매우 작은 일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도움을 청구했습니다. 뮬러는 자신이 고아원 사역을 감당해 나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다면 고아원 사역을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일에 실패하고 말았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는 기도 모임을 통해서 얻은 응답과 함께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 원칙은 이 사역에 대한 도움을 사람에게 요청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넷째로 완전한 맡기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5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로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그리고 야고보서 1장 6절과 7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문제를 송두리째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사람은 믿음이 큰 사람이다. 반면에 맡기지 못한 사람은 그 대신 자신이 그 짐을 근심하며 지고 가야 한다 라고 합니다. 뮬러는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철저히 맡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기도로 자신의 짐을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당장 손에 돈 한 푼 없는 상황에서도 전혀 걱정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뮬러는 이렇게 완전히 맡기는 가운데 자신이 믿음과 기도의 심부름꾼 뿐임을 분명히 깨달은 것입니다. 아울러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겼지만 그의 기도는 결코 식지 않았습니다. 기도가 식을 때는 오직 하나님께 맡기는 일에 실패했을 때입니다. 하나님께 맡겼다는 말은 그가 생활 중에 모든 문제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내려놓았다는 뜻입니다. 다섯째, 성령을 사모하고 온전히 의지하여야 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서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라고 합니다. 8장 34절에서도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뮬러는 성경과 기도에는 철저하게 성령을 의지했습니다. 그는 사사로운 지혜를 접어 두었습니다. 성령이 없으면 자신의 죄악을 인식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며 철저하게 성령에 의지함으로 그렇게 많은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죠. 마지막 여섯 번째, 포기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모든 분들이 암송하고 계신 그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이 있죠. 여기서 쉬지 말고는 영어 성경에서는 continually 또 without ceasing 으로 번역을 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중단하지 말고의 의미죠. 즉 응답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의미입니다. 응답받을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죠. 뮬러는 응답받을 때까지 결단코 포기하지 않는 인내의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뮬러에게 인내가 없었다면 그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응답받는 기도 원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 응답에 대한 기대를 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때와 방법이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셋째, 유일한 호소의 대상은 오직 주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넷째, 완전한 맡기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다섯째로는 성령을 사모하고 온전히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포기하지 않는 기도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이 여섯 가지를 한 문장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리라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기도, 이것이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명심할 것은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입니다. 여러분께서 드리는 모든 기도마다 응답받으시는 축복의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